민주당은 오늘 야 5당과 함께 명태균 특검법을 처리합니다. 명태균과 윤석열, 김건희의 여론조작 부정선거 의혹, 김건희의 공천 개입, 국정농단 의혹을 밝혀내는 것이 명태균 특검의 핵심입니다. 윤석열이 이 같은 범죄 사실을 덮으려고 12.3 내란 사태를 일으켰다는 사실은 비상계엄 선포 이전으로 기억을 되돌려보면 더욱 뚜렷해집니다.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작년 10월 31일 윤석열 대통령의 공천 개입을 입증할 육성을 민주당이 공개했습니다. 바로 이 자리에서 제가 이 모니터를 통해 가지고 공개했던 것 다 기억나실 겁니다. 윤석열이 당에서 말이 많네 라고 했던 명태균과의 통화 녹취록이 바로 그것이고, 김건희